안녕하세요. 오늘은 자동차를 소유하신 분들이 꼭 알아야 할 유용한 정보, 자동차세 연납 제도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동차세 연납으로 세금도 아끼고 더 스마트하게 절약할 수 있는 방법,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볼게요. 일. 자동차세 연납이란? 자동차세 연납은 자동차세를 한 번에 미리 납부하면 일정 금액을 할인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보통 자동차세는 유월과 십이월 두 번에 나눠 내는데요. 하지만 연납 제도를 이용하면 이 세금을 한 번에 납부하면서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 미리 납부하는 대가로 할인 혜택을 주는 셈이죠. 이 제도는 경제적으로도 합리적일 뿐만 아니라 시간적으로도 매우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이. 얼마나 할인되나요? 자동차세 연납은 납부 시기에 따라 할인율이 달라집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일월에 연납하면 최대 십 퍼센트까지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만약 삼월에 납부한다면 약 칠 점 오 퍼센트, 유월에는 오 퍼센트, 구월에는 이 점 오 퍼센트 정도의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일월에 납부하는 것이 가장 유리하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예를 들어 연간 자동차세가 삼십만 원인 경우 일월에 연납하면 약 삼만 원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이 절약된 금액은 다른 생활비나 취미에 활용할 수 있겠죠? 삼. 연납 신청 방법. 자동차세 연납 신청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먼저 지방세 인터넷 납부 시스템 위택스에 접속하세요. 포털 사이트에서 위택스를 검색하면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회원가입 후 로그인합니다. 자동차세 연납 메뉴를 선택한 뒤 본인의 차량 정보를 확인합니다. 금액과 할인율을 확인한 뒤 결제 수단을 선택해 납부를 진행하면 끝입니다. 만약 인터넷 사용이 어려우신 분들은 가까운 주민센터나 구청 세무과를 방문하셔서 직접 신청하실 수도 있습니다. 전화로 문의해도 친절히 안내받을 수 있으니 걱정하지 마세요. 사. 연납의 장점은? 자동차세 연납의 가장 큰 장점은 당연히 할인 혜택입니다. 하지만 이외에도 다양한 장점이 있습니다. 경제적인 절약. 매년 일정 금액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시간 절약. 두 번에 나눠 납부할 필요 없이 한 번에 납부하면서 관리 부담이 줄어듭니다. 정신적인 여유. 납부 기한을 놓칠 걱정이 사라지니 스트레스도 줄어듭니다. 환경보호. 종이 고지서 사용이 줄어들어 간접적으로 환경을 보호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오. 주의할 점. 자동차세 연납 제도를 이용하기 전에 알아두어야 할 몇 가지 주의사항도 있습니다. 차량 매도나 폐차 시 환급 연납 후 차량을 매도하거나 폐차하게 되면 사용하지 않은 기간에 대한 세금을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환급 절차는 위택스를 통해 간단히 진행할 수 있으니 걱정하지 마세요. 할인율 확인. 연납 시기에 따라 할인율이 다르니 가능한 일월에 신청하는 것이 가장 유리합니다.
주소 변경 여부. 차량 등록 주소지와 실제 거주지가 다를 경우 사전에 주소 변경을 해두어야 정확한 고지서 수령이 가능합니다. 육. 자주 묻는 질문. 연납을 신청하면 매년 자동으로 적용되나요? 아니요. 연납 신청은 매년 직접 해야 합니다. 다만 위택스에서 신청 내역을 확인하고 반복 신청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연납 후 차량을 양도하면 어떻게 되나요? 차량을 양도하거나 폐차한 경우 사용하지 않은 기간에 대한 세금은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 꼭 환급 신청을 하세요. 연납을 놓치면 어떻게 되나요? 연납 신청 기간을 놓쳤다면 유월과 십이월 정기 납부 기간에 맞춰 정상적으로 납부하면 됩니다. 하지만 할인 혜택은 받을 수 없으니 다음 해에는 꼭 연납을 기억하세요. 오늘은 이렇게 자동차세 연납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할인 혜택과 시간 절약까지 가능한 이 제도 꼭 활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